다음 분 만나자.
자, 다음 분 만날게요.
네.
자, 충남 공주시로 갑니다. 11번째인데요. 정경민님 만나뵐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부영 씨, 여정희 씨, 오연아 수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 오연아 수아 선생님까지 다 기억하시고.
이야, 저희 이름까지 또각또각 해서 딱 챙겨주시고.
야, 어머니 머리가 극성 좋은가 봐요.
<laughs> 아, 제가요, 조금 전 여정희 씨 뮤직비디오를 봤거든요.
예.
네.
예, 예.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듣고 가슴이 뭉클하네요.
왜요?
저기 돌아가신 부모님, 아버지 생각도 나고 오늘 또 비가 오는데 이
예.
네.
날씨하고 딱 맞는 것 같아요, 노래가.
아, 분위기하고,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거기에 또 한 가지가 더 있잖아요. 목소리가 아주 약간 매력, 예, 스키하려면서 매력적이잖아요.
네, 오늘 제가 처음 뵀는데 반했어요. 네, 다음에 여정희 씨 노래
네.
예.
연습해가지고 한번 나올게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여정희 씨 것은 연습해가지고 하고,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네.
이부영의 왕년에는 절대 하지 마세요.
아니요. <laughs>
<laughs> 뭐 강한 뭐 부정은 뭐 어떻게 되죠? 긍정은.
예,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요, 저희 지금 저기, 제가 아는 분들이 지금
네.
예.
경기도 가평 거기 조종면 현삼리 마을 어르신들이 지금 TV를 보고 계신다고 그러셨거든요.
네.
한 말씀 하세요. 얼른, 얼른 한 말씀.
그리고 또 할미꽃 사연을 신청해 주셨어요.
네네.
이거 한 말씀 하세요.
네네. 어르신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사세요. 그리고 박수 많이 쳐주세요.
와!
끝에서 한마디가 빠졌네.
네?
끝에서 한마디가 빠졌어요.
사랑합니다. 뭐 이런 거.
사랑합니다.
그쵸.
저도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그리고 우리 친정어머니 사랑합니다.
저도 우리 정경미님 어머니, 친정어머니 사랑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자, 거기서 이제 할미꽃 사연을 신청을 해주셔서 우리 또 정경미 어머니께서 불러주신다고 하니까 더 저희들 화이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잘 불러주십시오.
그러니까 이
네.
네, 좋아요.
어르신을 공경하는 마음이 이렇게 크신 어머니.
그러니까.
어머니는 정말 공주십니다.
공주에 사시니까.
공주에 사신. 예.
자, 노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자, 정경미님의 노래 들어볼까요?
어머님 무덤 앞에 외로운 할미꽃 이 자식을 바라보며 눈물 집니다. 젊어서도 늙어서도 꼬부라진 할미꽃 그 사연 밤을 새워 들려주시던 어머님의 그 목소리, 어머님의 그 모습이, 그 모습이 허공에 번져가네. 감사합니다.
네, 아우, 아무래도 막 박수치고 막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하셨을 것 같아요.
예. 아, 예. 어머님이 제일 좋아하시겠어요, 지금.
그러게요. 친정 어머니께서 제일 많이 떨으시고 또 제일 많이 응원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예, 아이고. 예. 그럼요, 예. 아이고. 잔치날이네, 그게. 그 동네.
그러게. 이제 장원 탔다고 난리 나셨을 것 같아요, 지금.
예. <laughs>